여기는 교토에 있는 세리아 백엔샵입니다. 백엔샵에는 이렇게 산리오 가차들이 있더라고요. 그리고 카드. 이것도 천 원이거든요. 제가 카드 게임은 못하는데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사왔거든요. 잘 사왔다. 가격이 천 원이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막 카드가 두껍고 코팅된 그런 재질은 아니고 그냥 좀 도톰한 종이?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파우치도 하나 사봤고요. 가차는 네 가지 구입해봤습니다. 가격은 모두 천 원이에요. 하나 둘 셋! 오, 가려져 있구나. 하나 둘 셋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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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폼폼푸린 나왔습니다. 어, 근데 천 원인 것 치고 퀄리티 나쁘지 않거든요? 그리고 두 번째, 아, 우와! 이거 책에다가 이렇게 꽂아놓는 건데 케로피? 이것도 책갈피예요. 하나 둘 셋! 우사하나도 인기 진짜 많더라고요. 보내드릴게요. 자, 그럼 마지막 가차 키링입니다. 이것도 박스로 되어 있으니까, 아, 아니네. 어쨌든 되게 귀여운 쿠로미 나왔어요.